전태풍이 나와서 공 이어받고 빠져나오면서 이정현 불발.
아, 네, 지금
다시 송교창의 공격 리바운드, 다시 실패. 두 번의 공격을 모두 놓칩니다. 그리고 속공 박찬희 외곽으로 정영삼 석점.
아, 좋아요. 네. 그렇죠. 전자랜드는 이렇게 공격을 빠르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
그러면서 초반의 경기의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차바위
어, 좋아요. 네.
석점슛이 터지고 있는 전자랜드입니다. 지금 이 장면 볼까요?
네, 패스가 상당히 잘 돌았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그러면서 고른 득점을 한다는 것이 전자랜드의 강점이에요.
어, 그렇죠. 네.
인사이드에서 강상재, 다시 외곽에 박찬희.
오, 네, 박찬희까지.
경기 초반에 석점슛 계속해서 들어갑니다.
자,
십삼 대 사까지. 자, 공이 잘 나왔고요.
네.
그리고 박찬희 선수가 외곽에서 두 개의 석점포를 꽂아 넣었어요.
정말 오랜만에 일 쿼터에 두 개의 석점슛이 터지는 박찬희 선수입니다. 네.
그렇습니다.